어, 시중에 이 키에 대한 그 관심도가 높아지면서 다양한, 어, 뭐 제품이라든지 운동기구라든지 이런 광고성 정보들, 인터넷 당장 오늘 쳐보신다 하게 되면 아주 많은 정보들이 뜰 것입니다. 하지만 키에 대한 것을 정확하게 분명하게 제가 이제 말, 그 강조하고 싶은 것은 첫 번째, 키는 그 시기가 중요합니다. 두 번째, 전문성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 투명성이 중요합니다. 저한테 와서 받은 처방이 B병원, C병원, 미국, 유럽 어딜 가든지 간에 아, 이래서 이 아이 이 처방이 나갔겠구나 라고 인식이 돼야 되는 것이지 나만이 아는 비법 전혀 없습니다. 그런 것은. 키 성장에 실질적으로 도움을 주거나 이제 영향을 주는 것을 보게 되면 가장 중요한 것은 부모님의 유전적인 조건입니다. 여기에 아이의 건강, 식습관, 영양 상태, 운동, 생활 패턴 등등등이 영향을 줘서 어, 유전적으로 받은 조건에 플러스 알파가 되거나 마이너스 알파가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첫 번째, 먹는 거 중요하죠. 좋은 것을 먹으라는 것이 아니라 우선 나쁜 것을 안 먹는 것부터 시작을 할 것을 권해드립니다. 우리 흔히 얘기하는 인스턴트 패스트푸드는 당연할 것이고, 그 외에도 어, 가능하다면 밀가루 음식은 조금 제한할 것을 권해드립니다. 빵, 과자, 라면, 햄버거, 피자, 그리고 단 음식들인 콜라, 사이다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을 어, 피할 것을 권해드리고요. 그 철에 난 신선한 것을 그때그때 먹을 것을 권해드립니다. 또 요즘 친구들이 물을 참 안 마셔요. 물은 하루에 최소한도 일 점 오 리터 이상을 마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자는 시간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 질적인 수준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자기 두 시간 전에는 가능하다면 음식 섭취를 줄일 것을 권해드리고, 자는 시간에는 아이들이 가급적인 스트레스 없이 숙면, 양질의 수면을 이룰 수 있고, 학교 가기 한 시간 전에 일어나서 조금 여유 있게 아침 식사를 하고 학교에 등교할 수 있을 것을 권해드립니다. 운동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하지만 어떤 운동을 어떤 클럽에 가서 어떤 기구를 이런 것이 아니라 아이 생활에 맞는, 아이 성격에 맞는, 아이가 만약에 소심해서 팀에 이루기를 힘들어한다 그러면 억지로 농구, 축구 어떤 팀에 맞춰봤자 아이는 스트레스를 받지 즐겁게 운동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한 아이들은 배드민턴이나 아니면 혼자 할 수 있는 운동을 통해서 즐겁게 매일매일 꾸준하게 반복할 것을 권해드립니다. 운동의 중요성은 즐거워야 되고 매일매일 꾸준하게 규칙적으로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생활관리들이 아이들한테 부모님으로부터 받은 유전적 조건에 플러스 알파를 시켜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도, 어, 성장기에 욕심보다 작고 아이의 성격적인 불안감이 있다면은 전문 닥터와의 충분한 상담을 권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